바네스데코에서 나온 차량용 공기청정기예요. 지금 언박싱 하여튼 한번 뜯어볼게요. 칼은 이거밖에 없어서 휴대폰으로 찍는 거라 잠시만요. 자, 찢는 소리 들리죠? 저도 지금 처음 뜯어보는 거라. 가격은 원래는 89,000원인데 현재 지금 바네스데코 홈페이지에서 31,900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지금 네이버에서 쳐봐도 요 가격에는 살 수가 없거든요. 혹시 생각하고 이제 공기청정기를 하나, 차량용 공기청정기 하나 사야겠다 생각하시는 분은 여기 사이트 직접 접속하셔가지고 보시면 가격이 더 좋습니다. 자, 구성이 어떨까요? 저도 차량용 공기청정기는 제가 안 써봤는데, 집에 공기청정기는 많이 써봤지만 차량용은 이걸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사실 고민을 했는데, 맨날 미세먼지라고 그 미세미세 어플 있잖아요. 그거 보면은 맨날 미세먼지 안 좋다고 그래가지고 여튼 잡소리 집어치우고, 자, 이렇게 본품이 하나 있고, 본품은 이렇게 딱 비닐로 완전히 올 커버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이거는 non-slip 패드로 보입니다. 사용 설명서가 보이고, 제조연월일도 여기 딱 2019년 3월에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가전제품이니까 지금 배송을 받았어도. 그리고 요거는 시가잭과 고정 벨크로 테이프가 있네요. 자, 바네스데코 지금 뜯어봤어요. 뜯어봤는데 이게 전원 버튼, 이게 터친 것 같아요. 이렇게 눌리지가 않아. 그리고 위에 커버를 이게 위에 4개 자석으로 되어 있고, 여기 홈으로 인해서 여기 필터가 들어있는데, 이 필터가 헤파 필터예요. 헤파 필터인데 H13 등급이에요. 이거 조그만데? 이거 생각보다 H13이면 굉장히 좋은 거죠. 굉장히 좋은 거예요. 왜냐? H13 헤파 필터라는 거는 웬만한 거 다 걸러준다는 소리거든요. 이게 공기가 요 안으로 쑥 들어가서 여기서 날개가 막 돌아가면 이게 막 돌아가면은 바람이 요 밑에서 쑥 들어가서 여기를 통해서 슝 나오는데, 나올 때 이 필터를 통해서 나오니까 깨끗한 공기가 나오는 거예요. 자, 이렇게 꽂고 이거는 이렇게 자석처럼 탁 붙이고, 그다음에 한 2.5 파이 될래나요? 아답터 전원선은 어디에 있나 볼까요? 아답터 꽂는 곳이, 응? 어디 있지? 제가 우선 아답터 꽂는 데는 한번 찾아볼게요. 전원 꽂는 데가 여기는 USB가 있는데 USB 전원도 되나봐요. 이게 꽂는 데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다가 톡 꽂아가지고 차량에다 거치하면 되겠어요. 거치할 때는 이 non-slip 패드를 사용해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이 끈을 이용해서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끈을 사용할 때는 헤드레스트에다 걸면 되겠죠? 자, 이제 진짜로 차로 가볼게요.